<clears throat> 어, 안녕하십니까. 아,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박윤규 제이 차관의 축사 대독을 위해 참석한 정보통신정책관 송상훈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축사를 대독하겠습니다. 아, 먼저 글로벌 AI 구현 컨퍼런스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뜻깊은 행사에 초대해 주신 최기혁 연합인포맥스 대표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연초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를 빛내주신 디지털 플랫폼 정부 고진 위원장님, 임종인 사이버 특별보좌관님을 비롯한 내외빈 여러분들과 좋은 토론과 발표를 위해 참석해 주신 전문가 여러분, 영상으로 참석해 주시는 해외 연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바야흐로 인공지능의 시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말 챗지피티와 함께 등장한 생성형 에이아이의 돌풍이 일 년 남짓 만에 경량화 에이아이, on-device 에이아이 등으로 변모하고 산업과 기업 경계를 넘나들면서 일상 전반에 스며들고 있습니다. 아, 약 이 주 전 열린 씨이에스 이천이십사에서도 그것을 열시, 여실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주요 국가들은 이미 에이아이를 핵심 국가안보, 전략 자산으로 인식하고 원천 기술 확보와 함께 자국에 유리한 글로벌 에이아이 규범 선점을 위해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혁신 기술이 기업 성장과 국민 삶의 질은 물론 나아가 국가 성패를 좌우하는 핵심 관건으로 대두되고 있는 시점인 만큼 국내외 각계 전문가들이 모여서 에이아이 시대 경제 사회 변화에 대응하는 전략과 정책 방향이라는 주제로 산업, 경제, 국방, 글로벌 등 다양한 분야의 정책 방향을 함께 논의하는 자리인 오늘 행사는 매우 뜻깊고 시의적절하다고 생각됩니다. 우리 정부도 에이아이의 급격한 확산에 대응하여 다양한 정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십이 대 국가전략기술 중 하나로 에이아이를 지정하고 원천기술, 데이터, 컴퓨팅 확충과 전문 인력, 기업 양성 등 에이아이 경쟁력 확보를 위한 인프라 조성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의 가치를 국민 일상 전반에 활성, 확산시키기 위해 지난해 마련한 에이아이 전국민 일상화 실행계획을 바탕으로 금년부터는 국민 체감도가 높을 것으로 기대되는 전략 분야 대상 대규모 에이아이 국가 확산 프로젝트도 본격적으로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참고로 금년도의 범부처 에이아이 예산은 일조 이천억에 달합니다. 글로벌 에이아이 규범 논의를 주도하기 위한 우리 정부의 노력도 지속되고 있습니다. 한국은 대통령의 뉴욕 구상, 파리 이니셔티브 등을 통해 에이아이 디지털 시대에 걸맞는 새로운 질서의 필요성과 구상을 일찌감치부터 국제사회에 제기해 왔으며, 이를 바탕으로 지난해 구월에는 디지털 공동번영 사회 실현을 위한 기본 원칙으로 디지털 권리장전도 마련하여 전 세계에 공표한 바 있습니다. 특히 금년 오월에는 세계 각국 정상이 참석하는 에이아이 안전성 정상회의를 국내에서 한국과 영국이 공동으로 개최함으로써 안전한 에이아이 활용 등 글로벌 에이아이 규범 정립을 위한 리더십도 지속적으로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오늘 각계각층의 전문가 여러분들께서 모여주신 만큼 에이아이 일상화 시대, 국가와 국민이 모두가 행복한 미래를 위한 지혜와 고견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정부도 오늘 논의를 향후 정책에 적극 반영하여 디지털 공동 번영 사회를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행사 개최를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어, 많은 성과와 보람이 가득한 시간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